안녕하세요. 고찬석 피디입니다. 아, 오늘은 오랜만에 인공지능 컨텐츠 관련된 이야기를 아, 드리게 됐습니다. 어, 사실 제가 이제 인공지능 컨텐츠 혁명이라는 책을 쓴 지도 벌써 어, 몇 년, 뭐 삼 년이 됐나요? 꽤 오랜, 이천십팔 년에 아마 나온 책일 거예요. 이게. 그리고 최근에는 어, 메타버스 관련된 얘기를 좀 주로 많이 드렸었죠. 근데 이제 인공지능 컨텐츠 혁명이라고 하는 책을 쓴 이후에 아, 컨텐츠 분야에 인공지능이 접목된 그런 이야기들이 있으면 어, 계속적으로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하고 있고, 어, 이런 어, 컨텐츠 분야에 인공지능이 접목되는 그런 시도들이나 이런 거를 뭐 소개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이게 인공지능이 워낙 이제 스며들어 있어서, 그리고 전에 했던 거에 어, 조금 더 고도화? 이런 작업들이 많다 보니까 새롭게 뭔가 여러분들 소개해드릴 것들이 재밌는 있어야 흥미로운 소재여야 되는데 많지 않은 부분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앞에 얘기가 너무 길었고, 예, 쓸데없는 얘기 다 치우고, 오늘 얘기 드리려고 하는 거는 인공지능 디자이너, 에이아이 디자이너입니다. 아, 인공지능이 아, 그 패션 분야에서도 상당히 어, 많은 활약을 하고 있는데요. 어, 오늘 얘기 드리려고 하는 거는 엘지에서 만든 인공지능입니다. 엘지가 엑사원이라고 하는 그런 인공지능을 가지고 어, 이제 전문가 인공지능이라고, expert 에이아이라고 보통 하는데, 이제 그런 거를 추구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이제 패션 분야 쪽에 전문가로 만들려고 하고, 그 이름을 이제 가상의 그런 캐릭터를 부여를 한 거죠. 이름이 틸다라는 이름을 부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미지도 지금 여기 어, 사진에 있는 것처럼 약간 여성의 이미지, 가상 버추얼 휴먼 같은 그런 이미지로 이제 에이아이 디자이너를 어, 그냥 만들었고, 이건 사실은 실제로 이런 디자, 에이아이가 어떤 실체가 있다기보다 에이아이는 하나의 프로그램이죠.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 이 인공지능 디자이너다라고 하려면 뭔가 어, 사람 같은 실체라든지 형체, 그 다음에 어떤 캐릭터가 보여지는 그런 느낌, 이런 게 있으면 훨씬 사람들한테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고 이해하기 쉬울 거라는 판단에서 아, 이렇게 여성 디자이너 버추얼 휴먼의 모습으로 이름까지 틸다라는 이름을 이제 부여를 해서 아, 이제 약간 인격체처럼 만든 거죠. 근데 이제 이 틸다에 대해서는 제가 어, 몇 달 전에 영상에서 소개를 좀 어, 시켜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뉴욕의 패션위크, 뉴욕 패션위크에 틸다라는 인공지능이 박윤희라고 하는 아, 실제 디자이너 분하고 같이 협업을 해서 어, 뉴욕 패션 위크에 이제 작품을 선보였다. 그래서 이제 이 틸다라고 하는 에이아이 디자이너가 이제 디자인 이미지를 만든 그런 패턴하고 의상들이 실제 뉴욕 패션 위크에 이제 공개가 된 거죠. 그러면서 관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얘기를 제가 드렸을 거예요. 아마 보신 분도 있고 뭐 못 보신 분도 있겠지만, 근데 어 이제 이번 주에 이제 언론에 기사가 난 게 이거 가지고 아마 뉴욕 페스티벌, 페스티벌, 뉴욕 페스티벌이라고 하는, 아, 이게 이제 광고, 그다음에 뭐 티비, 뭐 영화, 그다음에 여러 미디어 관련돼 있는 여러 분야의 그런 이제 이런 프로젝트들에 대해서 심사를 해서 의미가 있다고 하는 거에 이제 상을 주고 하는 그런 이제 행사라고 하는데요. 이제 뉴욕 페스티벌, 이천이십이 년 뉴욕 페스티벌에서 이 틸다 가지고 이제 상을 이제 금상하고 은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제 아마 미래 부분, The Future Now라고 하는 부문이라고 하는데, 제가 사실은 광고 쪽에 뭐 그렇게 뭐 밝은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은 아니라서, 예, 그 페스티벌에서 이제 상을 받았다고 하는데, 어, 이 그쪽 그 뉴욕 페스티벌에서 상을 주면서 이제 높게 평가한 게, 아, 이 사실은 이제 환경, 지구의 환경에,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서 에이아이 디자이너가 실제 이제 인간 디자이너랑 같이 손을 잡고 그 사람들에게 환경의 중요성, 그래서 뭐 금성에 핀 꽃이라는 주제로 했다고 해요. 이게 이제 금성은 대기가 산소가 거의 없고 그래서 어 이제 생물이 살지 못하는데 그게 마지막 하나 남은 꽃이다, 이런 해서 환경의 중요성을 뭐 얘기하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이미지로 패턴을 만들고 그걸로 이제 의상을 만들어서 어, 공개를 했는데 그 부분을 높게 평가를 해서, 그러니까 그 패션 위크에 나와서 뭔가를 한 부분에 대해서 높게 평가를 해서 어, 이게 이제 굉장히 미래에 의미가 있는 시도를 한 거다라는 거고, 그다음에 은상은 이 틸다라고 하는 인공지능을 학습시키고 뭔가 만들어가는 과정을 담은 책자라, 책자에 대해서는 이제 은상을 줬다고 합니다. 어, 사실 이제 인공지능이 어, 어떻게 교육되고 하는 것도 일반 저 같은 이제 문과생들한테는 좀 어려운 걸 수도 있는데요. 이런 부분을 좀 쉽게 하고 사람들이 이해하고, 사실 저는 이제 전에도 얘기를 좀 많이 드렸지만 인공지능이 컨텐츠 분야에 도입되는 그런 것 중에 뭐 그 컨텐츠의 생산이나 창작에 도움을 주거나 이런 전문가들을 도와주고 하는 부분도 있지만, 저는 컨텐츠 분야가 사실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관심을 갖는 분야이기 때문에 일반 대중 수준에서도 인공지능을 이해할 수 있게끔 인공지능에 굉장히 친근한 이미지를 부여하는 데는 컨텐츠 분야의 여러 가지 프로젝트들이 굉장히 의미가 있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컨텐츠 분야에서 이런 시도들을 하고 하는 게 어, 뭐 엘지라고 하는 기업이 인공지능 기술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걸 막 그냥 어디 가서 딱딱한 얘기를 하는 것보다 이런 프로젝트 하나로 엘지의 인공지능 기술을 전 세계 대중들에게 각인을 명확하게 시켜주고 굉장히 어, 또 멋진 이미지로 를 가질 수 있도록 엘지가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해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컨텐츠 분야의 인공지능을 접목해서 이런 시도를 하고 이런 프로젝트를 많이 진행하는 것들이 저는 앞으로도 많이 나올 것 같고 이건 굉장히 유의미한 부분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컨텐츠 분야의 인공지능이 적용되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의미가 있다 라고 하는 게 제가 전에부터 이 책을 쓰면서부터 얘기를 드렸던 거고, 지금도 이제 그런 생각을 해서 저도 어 이런 컨텐츠 분야에서 이런 인공지능을 접목해서 하는 새로운 시도들이라든지 인공지능이 발달하면서 컨텐츠 분야, 컨텐츠 창작이라든지 컨텐츠 분야의 여러 가지 부분이 어떻게 변화되고 하는가를 얘기 드리고 저도 공부도 하고 어, 어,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어쨌든 상을 받았다니까 축하드리고, 한국의 인공지능 기술이 어, 전 세계에서 사실 뒤지지 않는 수준이잖아요. 굉장히 선도적으로 지금 이끌어가고 있는데 잘 발달해서 어, 인공지능 분야에서도 한국이 K 인공지능이라고 해야 되나? 어, 그래서 뭐 이 선도할 수 앞으로도 계속 어, 그런 기술력을 가지고 나갔으면 좋겠고, 이게 한국의 컨텐츠 산업을 더 발전시키는 그런 기반 기술이 돼서 K 컨텐츠에 인공지능이 접목돼서 더 멋진 컨텐츠들이 앞으로 더 많이 나오도록 그렇게 기대를 해봅니다.